아이고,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아이고, 일단 화장실부터 좀 가자. 오, 택배도 엄청 나간다. 화장실은 밖에 있어요. 안녕하세요. 혼자인데 먹을 수 있는 촬영 좀 같이 해도 될까요? 그리고 제가 이거 음식이랑 와인이랑 같이 먹는 걸 해서 와인 좀 같이 해도 될까요? 예, 감사합니다. 오프너 가져가야지. 오늘은 여기서 차박해야겠다. 안녕하세요, 와인강입니다. 오늘은 여기 섬진강 내려왔어요. 3월, 4월, 5월 여기 벚굴이 굉장히 제철이거든요. 벚굴 그러면은 벚꽃 필 때 나는 제철 음식이라고 해서 벚굴이라고 하고, 아니면 여기 섬진강 강에서 나온다고 해서 강굴이라고도 하거든요. 이 하동 쪽에 바다하고 민물하고 맞닿아 있는 하동 포구 쪽에서 이 벚굴이 채취가 됩니다. 3월, 4월, 5월 지금 한참 벚꽃 피는 시기거든요. 오늘 벚굴 한번 제대로 맛보겠습니다. 한번 들어가 보시죠. 이래가지고 한번 더 끓여서 먹어요.
네. 너무 많이 익히면은 다 쪼그라들다 보니까 살짝만 익힌 다음에 국물은 한번 끓인 다음에 먹고, 얘는 조금
그럼 지금은 얘는 먹을 수 있나?
지금 드셔도 크게 상관없고 이제 조금 더 익혀 드셔도 상관없고, 이제 드실 때는 매실 하나랑 김치 하나랑 같이 드신다 생각하시면 되고, 네, 매실김치는 앞에 있으니까 갖다 드시면 된다 생각하시면 돼요.
조금 매실 하나, 김치 하나. 네. 맥주잔 좀 내려오는데 거의 6시간 걸렸어요. 국도 타고 슬렁슬렁 내려왔다가. 아, 굴 크기 봐, 굴 크기. 얼굴만 하다. <clears throat> 일단은 그냥 원물 자체 굴만 한번 먹어볼게요.
야, 굴 비린내 쫙 난다. 조금은 더 익어야겠어요. 야, 굴 진짜 선실하다. 저 들어올 때 아무도 없었거든요. 지금 벌써 세 테이블 찼어요. 지금 딱 저녁 시간이잖아. 저 제철 음식 할 때는 6시까지만 도착하도록 하거든. 그래서 오늘도 국도 타고 슬렁슬렁 내려와서 거의 6시간 걸렸거든요. 딱 들어오니까 저녁 시간이니까 사람들 우르르 들어온다. 자, 이번에는 우리 사장님 말씀대로 김치 하나, 장아찌 하나. 이거 너무 빨리 익겠다. 혼자 먹으니까. 너무 익으면 쪼그라들거든. 조금 조금씩 익혀 먹어야겠다. 야, 이게 굴이 비린내가 좀 특유의 비린내가 있잖아요. 이 김치가 들어가고 장아찌가 약간 단맛도 있는데 얘가 같이 들어가니까 또 매력이 완전 다르다. 감사합니다. 이건 찜이다. 진짜 찜하고 구이하고 뭐 특별하게 다른 건 없겠네요.
그냥 맛이 그냥 굽는 방식의 차이인 거지. 그냥 찜이 조금 더 부드럽다 하는 거지, 구이가 조금 더 쫄깃하다 하는 거지.
찜이 좀 더 부드럽고 구이가 좀 더 쫄깃하다.
그렇죠.
어차피 여기서 다시 한번 끓여 먹는 거 똑같네.
그렇죠. 끓이다 보니까 크게 차이는 없다 생각하시면 편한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찜이 좀 뽀얗다. 일단은 너무 빨리 익으면 안 되니까. 우리 김치가 되게 매력있다. 일단은 찜도 한번 같이 먹어볼게요. 조금 더 익혀가지고. 근데 뜨겁다. 식혀가면서 먹어야겠다. 이 섬진강에서 잡히는 이 벚굴이 이 벚꽃 시즌에 3월, 4월, 5월 한 두 달여 되게 제철이거든요. 그래서 벚꽃 시즌에 최고라고 쳐서 이 벚굴이라고 합니다. 아니면 이 강에서 나온다고 해서 강굴이라고 하거든요. 오, 실하다 실해. 구이부터 먼저. 진짜 아무것도 없고 딱 굴에만 집중을 한다. 야, 진짜 크다. 맥주잔하고 크기 비교해 보세요. 완전 커. 진짜 맥주잔 크기다.
살짝 익히니까 굴 비린내도 싹 없어져요. 굴을 어느 정도 다 익히니까 굴 비린내가 하나도 안 나요. 약간 굴 향이 나는데 이 김치가 지금 이 굴향을 싹 덮어주거든요. 그리고 씹으면은 이 매실장아찌에 약간 달콤한 맛이 뒤에 또 싹 터치가 돼요. 상당히 매력이 있다. 그리고 여기 청양고추가 조금씩 있거든. 얘들도 상당히 중간중간에 변화구를 딱딱 주네. 매콤한 맛이 딱 있으니까. 굴은 진짜 실해서 좋다. 야, 국물도 좋다. 이거 너무 빨리 먹는데? 이 속도면 저 30분이면 이거 다 먹겠다. <laughs> 큰일인데. 야, 이거 근처에 편의점도 없고 큰일이네. 오, 여기 굴 껍데기가 이만큼 있어요. 오, 직접 잠수해 잡는 벚굴집. 이것도 다 굴 껍데기예요. 오, 여기 보시면은 벚굴구이는 1월 중순에서 5월 초까지, 민물장어는 6월에서 9월까지 이렇게 된답니다. 술을 더 마시기 전에 자리를 펴놓고 들어가야겠다. 지금 배터리 가지러 왔었거든요. 근데 나온 김에 이부자리 펴놓고 가야겠다. 와인 마시고 나와서 피려면은 힘들어. 먼저 여기 정리부터 좀 해야겠어요. 차박 세팅도 다 끝났습니다. 이제 들어가서 촬영만 하고 나서 자면 되는데, 어우씨, 근데 이 주위에 뭐가 아무것도 없다. 편의점도 없고, 뭐 편의점이라도 있으면 안주라도 좀 사오겠는데 이럴 줄 알았으면 안주를 미리 사오고 촬영을 할 걸 그랬다. 너무 늦을까봐 무조건 도착하자마자 촬영을 들어가 버렸더니 애매해졌다. 일단은 세팅을 다 했으니까 뒤에 프린스 모텔도 있다. 여기는 다음에 그냥 바이크 타고 내려와도 되겠다. 여기서 먹고 바로 프린스 모텔 들어가면 되네. 야, 굴 진짜, 굴 이렇게 좀 잘라 먹는다. 스페인 와인 로제 와인이에요. 벤타필라 로사도. 얘는 라만차 지역 와인이거든요. 보발 100%, 원래 적포도 품종인데 로제 와인으로 만든 와인이에요. 제가 이 벚굴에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이 로제 와인을 가지고 왔습니다. 왜냐하면 얘가 산미가 그렇게 높지가 않거든요. 적포도 품종에서 만든 로제 와인이기 때문에 산이 화이트 품종만큼 높진 않아요. 그래서 이 벚굴에 살짝 이 굴의 flavor와 이 로제 와인의 산미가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아서 가져왔는데 지금 마셔보니까 역시나 잘 어울려요. 지금 아무것도 안 하고 이 굴만 먹어볼게요. 뜨거워, 뜨거워.
살짝의 짭조름함이 있는데 원래 이 굴에서 나온 육수를 그대로 했을 때는 짭조름함이 강했거든요. 근데 제가 여기 지금 종이컵으로 물을 한 컵 넣었어요. 그러니까 염도가 좀 낮아졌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거 없이 그냥 먹어도 충분히 괜찮은 짭조름함이에요. 그리고 지금 입안에서 남는 이 비릿한 굴의 풍미가 있잖아요. 이 로사도 한번 마셔볼게요. 싹 씻어주는 맛 되게 괜찮아요. 국물도 되게 매력적이다. 청양고추에 살짝 칼칼한 맛도 나고. 밖에 나가서 이부자리 좀 펴고 차박 세팅하고 왔더니 지금 쫄아들어서 다시 짭조름해졌어. 저는 물을 조금 더 넣을게요. 지금 벌써 한 테이블은 가셨어. 이 석화가 굉장히 로테이션이 빠르네. 이 둘이서 먹으면 몇 개 안 먹잖아. 꿀떡꿀떡꿀떡 금방 먹겠다. 지금 두 번째 테이블도 나가시고 있다. 이제 다들 가셨다. 아, 진짜 국물 담백하니 좋다. 저기 가니까 청양고추가 더 있더라고. 청양고추 좀 더 넣으니까 칼칼하니 진짜 진짜 괜찮다. 굴 미리 끄집어내긴 잘했다. 굴을 계속 익히니까 되게 쪼그라드네. 이게 살짝 익혀야지 굴이 이렇게 실하네요. 어우, 이 벤타필라 로사도 굴에 대해 정말 잘 어울린다. 굴도 이렇게 잘라서 먹는다. 너무 크다. 오늘 진짜 아무것도 안 먹었는데 굴만으로 배부르다 배불러. 오, 너무 있으면 이렇게 쪼그라들어. 이마탄 애가 이렇게 쪼그라들었어요. 너무 오래 놔두면 안 돼. 살짝 익혀야 돼. 와인하고 마실 때는 김치 굳이 없어도 된다. 조금 오래 끓이니까 훨씬 쫄깃쫄깃하다. 쫄깃쫄깃. 벚꽃 시즌에 이 로제 와인 한 잔, 그리고 이 벚굴 한 점 정말 운치 있어요. 마지막 굴 한 점. 정말 오늘 섬진강 하동에 와서 벚굴 제대로 풍족하게 먹고 갑니다. 완전 깔끔하게 먹었습니다. 자, 저는 오늘 섬진강 강굴식당 와서 이 벚굴이랑 벤타필라 로사도 와인, 정말 이 벚꽃 시즌에 정말 아름다운 mariage 한번 맛봤습니다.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이상 와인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